옥천성당. 굉장히 특이하네요. 하얀색 도 있고. 어, 춥다. 음, 전통문화체험관은 어? 우와. 이것은 옥천 육영수 생가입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부인, 영부인 육영수 여사의 집입니다. 연못, 중문채, 사랑방, 어? 석빙고도 있었구나. 음, 가족사진, 어, 두 딸과 아들, 어, 결혼식 사진, 식목일행사, 초가집, 확장공사. 와, 시를 쓴 거구나. 부인을 그리며 시를 쓴 겁니다. 음, 이런 건 사방. 그러네. 아, 여기 위에서 연자방아. 우와. 어, 아래채. 뭐야. 차고. 그 시대에 차를 가지고 있었던 엄청 부자였구나. 정지용 시인의 문학관 그리고 생가에 왔습니다. 와, 이게 정석교 상판, 황국신민 서사비, 이거를 뽑아서 여기다 놓은 겁니다. 와, 일제 충성 맹세를 학생들에게 강요했던 내용을 이렇게 뽑아서 다리로 <laughs> 이렇게 했네요. 와, 생가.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잊을 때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생가입니다. 아,
알아, 만지지는 말아라.
음, 와, 정지용 문학관, 거리,
뭐야, 뭐 게임 하구나.
나무 아산, 문과 동시,
왜 이거가 게임 이딴 거 있는데? 나갈래. 게임 어디에 있어?
그곳이, 와, 아니 당신은 어찌나 오시랴 하십니까? 끝없는 울음 바다를 안아올 때 포도빛 밤이 밀려오듯이 그 모양으로 오시랴 합니까? 당신께서 오신다니 당신은 어찌나 오시랴 하십니까? 물 건너 외딴 섬 은회색 거인이 바람 사나운 날 덮쳐오듯이 그 모양으로 오시랴 하십니까? 당신께서 오신다니 당신은 어찌나 오시랴 하십니까? 창밖에는 참새떼 눈초리 무겁고 창 안에는 시름겨워 턱을 고일 때 은고리 같은 새벽달. 한국전쟁과 천재시인의 최후. 안타깝네요. 와, 책. 음, 진짜 실개천 앞에 정지용 생가가 있습니다. 저기 문학관 있고. 와, 벽화 예쁘다. 와, 그림이 엄청 잘 그렸네요.
우와. 음. 와. 우와. 우와.